비주얼도 한몫했다.
아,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수많은 노력을 했던 분은 김용희 의원이다. <laughs> 이유 물어보실 거죠? 싫어요. 의장님이요? 네, 안녕하세요. 네, 인천광역시의회 행정안전위원회 상임위 소속 김용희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어, 의원님 월급 오십 퍼센트 깎이는 대신에 이지앱 가입률 오십 퍼센트 달성하기 대 현재 이지앱 가입률 유지하기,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십시오.
제 급여를 삭감을 하고 이지의 가입률을 오십 퍼센트 늘리는 게 예, 맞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시의원의 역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예, 시의원의 역할은 인천 시민을 위한 어떤 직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시의원으로서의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대신 그런 게 있습니다. 오십 퍼센트를 확 달성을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거에 최, 수많은 노력을 했던 분은 김용희 의원이다. <laughs> 그거를 꼭 전제를 깔아주셔야, 예.
김용희 의원님이 수 없다.
예, 그래야지 제가 오십 퍼센트 삭감을 하죠. 예.
원하는 만큼 재선 의원 되기, 대통령 겨우 한번 되기.
너무 정의롭지 않은 사회의 어떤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을 한번 해가지고 사회를 싹 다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좀 시민의 삶을 좀 다양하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되고 싶다. 예. 그 신림동에서 일어났던 사건 같은 경우도 그런 거 보면서도 일반 시민들은 많이 분노하거든요. 근데 정책적으로는 어떤 정치적인 것 때문에 이런 게 안 될 수도 있고, 그런데 어, 저는 너무나 그런 것들은 진짜 본보기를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. 제가 솔직히 말해서 예전에 제가 정치에 입문할 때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시의원이 되고, 되고 나니까 좀 아무래도 대통령이 되고 싶다는 꿈이 조금씩 생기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
대한민국 다른 도시 어디든 올림픽 유치하기 대 인천의 아시안게임 유치하기.
그거는 올림픽 유치를 대한민국 어느 도시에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이유 물어보실 거죠? 그죠? <laughs> 단순하게 인천에 아시안게임을 한다고 해가지고 올림픽의 위상에 비해서 아시안게임이 높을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올림픽이 어느 도시건 열어지면 그 관광객들이 인천도 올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인천의 위상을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올림픽을 유치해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인천 시민들에게 인기만 많은 의원 vs 일만 잘하는 의원.
아, 저는 어, 일만 잘하는 의원. 네,
주변에서 인기가 많으신 편인가요?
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지역구에서 제가 좀 인기는 좀 있거든요. 근데 <laughs> 밖에 나갈 때도 어떤 저는 그게 예의라고 생각하거든요. 지지해 주신 분들한테 그냥 뭐 후질근하게 하고 가거나 스타일도 신경을 좀 안 쓰고 이제 그런 게 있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그 부분을 좀 좋게 봐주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비주얼도 한몫했다.
아, 예, 그렇습니다.
인기를 많이 받아봤기 때문에 굳이 어, 인기를 택하는 것보다도 일만 잘해서 우리 인천 시민들에게 실질적인 어떤 어, 정책이나 법률적으로 제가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런 일만 잘하는 의원이 되고 싶습니다.
의원님께 인천시의회 의장님은 어떤 분인가요?
의장님이요? 의장님이 약간 <laughs> 연세도 있으셔서 그런지 좀 아버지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
인천시민 열 명과 매일 면담하기 대 의장님과 일 대일로 매일 면담하기.
아, 이거는 뭐 고민할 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인천 시민 열 분과 매일 면담하기입니다. 네. 제가 시의원이잖아요. 이제 의장님하고 면담하려고 시의원 된 게 아니잖아요. 시의원으로서 당연히 시민을 열 분을 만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저는 시민들의 어떤 고충이나 그런 삶의 애환이나 그런 것들을 듣고 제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해결해 주는 게 시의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시의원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네. 제가 시민 여러분께 딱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겁니다. 지금 임기에 일 년이 지났는데 우리 인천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봤을 때는 시의원들이 많은 역할을 했나 이렇게 의문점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뭐 느껴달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도 저희가 남은 삼 년 동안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인천 시민의 삶이 한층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또 많이 지켜봐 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어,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